네, 저희 김종만 교수님과 함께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 또 상황들 살펴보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 비트코인의 하락세에서도 유독 좀 돋보이는 상승세를 보여줬던 코인들이 있습니다. 테라 루나 같은 경우도 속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 최근에는 이 폴리곤이 굉장히 핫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신고가 경신에 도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
네.
폴리곤 어떤 코인인가요?
그 AMB 크립토에서 이제 나온 폴리곤인데 이 폴리곤은 그 이더리움 기반 블록체인을 서로 연결해주는 프로토콜이라서 그 이더리움 기반의 다른 화폐들끼리가 네트워크의 호환성을 가져다주고 연결해주는, 그러면서도 빠르고 값싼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뭐 이더리움을 팔고 뭐 이더리움 기반의 다른 코인을 샀을 때 그런 연결을 빠르게 해주는 어떤 정말 niche market에 아이디어를 잘 쓴 그런 crypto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
네.
그래서 그 crypto는 이제 폴리곤을 이용하는 많은 또 프로젝트들이 이제 서브로 생겨났는데 그걸 레이어 2라고 하면은 그 레이어 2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예를 들면 오픈시, 디센트럴랜드 이런 폴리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코인 생태계들을 연결해서 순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부분들인데 참 아이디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굉장히 상승세가 굉장히 지속되고 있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지금 중요한 어떤 그 저항 수준을 막 넘어서 돌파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예, 그렇다면 폴리곤의 가격 상승은 일어나고 있지만 기술적으로도 혹은 전반적인 상황적으로 봤을 때 약점도 분명히 존재할 거는 같거든요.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그렇죠. 현재 그 RSI 그 지수에 의하면 70% 이상 과매수 상태라고 나올 정도로 과열이 됐었는데 사실 또 문제는 아직은 초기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아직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거래량이 그 절대 규모가 좀 작은 것이 약점이고, 왜냐하면은 이게 확산되고 대중적으로 많이 이렇게 퍼졌을 때 이거에 대해 위력이 생기지 않습니까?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인 그 여러 가지 기술적인 아직 그 미흡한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제 이렇게 기존 레거시라고 하죠. 레거시 유틸리티하고 이렇게 퍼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있듯이 이게 좀 거래 규모가 작아서 또 개인 투자자들이 그 매도에 나서면 또 연일 사상 최고가를 하고 있는데 좀 방해가 될 수도 있겠죠.